중소벤처기업부가 벤처 사 대 강국 도약을 위해 K-유니콘 프로젝트를 마련하고 올해부터 본격 시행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대책에서는 그간 열한 개 유니콘 기업들의 탄생 분야가 아이티 플랫폼에 집중되고 있는 점, 유니콘 기업 등재를 위한 스케일업 대형 투자에 국내 역량이 한계를 보이고 있는 점을 집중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 이를 위해 바이오 에이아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유망 스타트업을 발굴해 예비 유니콘으로 육성하는 일 단계 프로그램과 예비 유니콘이 국내외에서 제대로 평가받아 신속히 투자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이 단계 프로그램으로 구분해 추진합니다.
이번 대책의 K-유니콘 대책의 핵심은 바이오, 에이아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유니콘 기업 후보군을 발굴하고 또 예비 유니콘 기업에게 scale-up을 집중 지원하는 것입니다. 또 이와 함께 국민과 함께 선정한 아기 유니콘 제도를 만들어서 아기 유니콘이 예비 유니콘으로, 그리고 예비 유니콘이 유니콘으로 성장하는 어, 이러한 성장 사다리 역할을 저희 중소벤처기업부가 하겠다라는 것이고요.
또 박영선 장관은 최근 전 세계 백이십여 개국에서 요청 중인 진단키트 사례에서 나타나듯이 코로나십구 위기가 우리나라의 혁신 창업 벤처기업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며 이러한 유망 기업들이 유니콘 기업으로까지 스케일업하도록 정부가 민간과 함께 힘을 합쳐서 K-유니콘 프로젝트를 통해 대한민국을 벤처 사 대 강국으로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
하겠습니다. 일 쪽입니다. 입니다. 먼저 유망기업을 예비 이들 기업을 지원하여 이 단계로 추진될 예정입니다. 일 단계는 아기 유니콘.